감사합니다. 네. 아, 이렇게 눈을 뿌려주시니까 굉장히, 네, 굉장히 멋있는데 가운데 계신 분들은 살짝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다 죄송합니다. 네. 아마 노래가, <laughs> 네, 지금 몇몇 분들 표정이 급속히 안 좋아지기 시작했는데요. 네. 아마 노래 부를 때 이렇게 몇 번 눈이 뿌려질 것 같은데, 그럴 때마다 이렇게 손으로 좀 가리시면은 그래도 좀 덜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눈이 안 오는 것보단 낫죠? 네, 맞습니다. 여러분, 눈이 맞고 싶다 이러면 다, 다 이쪽으로 자리를 옮기시면 되고요. 어, 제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을 또 들려드릴 텐데요. 어, 제가 사실 아까 저쪽에서 버스킹 무대를 삼십 분을 하고 와서 어, 다음 곡이 뭐였는지 까먹었는데, 아, 네, 다음 곡이 생각이 났습니다. 보고서 기억난 건 아니고요. <laughs> 다음 곡은 제가 계속 영어 노래 캐롤만 들려드렸잖아요. 그래서 한국 노래로 어, 이 자리를 마무리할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커플이나 친구 이렇게끼리 오셨잖아요. 다들 사랑하는 분들과 오셨는데 저는 굉장히 외롭게 혼자 <laughs> 서 있고 최근에 이별했기 때문에 오늘 저의 이 슬픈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이렇게 주입시키고자 <laughs> 제가 Lonely Night이라는 정말 제 현재 심정과 같은 굉장히 외로운 밤을 지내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Lonely Night이라는 곡을 선곡을 해보았습니다. 어, 이 노래 들으시고 또 뒤에 이어져 있는 공연도 즐겁게 즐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저는 Lonely Night 부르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